안녕하십니까, 수상한 닷컴의 딸기 케이크입니다. 음, 오늘은 피사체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사진들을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왜 그런 경우들 있죠? 사진을 촬영했는데 내가 딱 노리고 촬영한 피사체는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고 그거 이후에 다른 게 훨씬 더 잘 보이는 사진들, 음, 그런 게 조금 뭐랄까요, 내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전달할 수 없으면 과히 효과적인 사진이 안 되겠죠. 그래서 오늘은 그런 사진들에 대해서, 피사체를 부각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어, 굉장히 간단해요. 그것만 찍으시면 됩니다. 무슨 뜻이냐고요? 어떤 게 있을까요? 음, 저기 커다란 빌딩이 보이는데 제가 빌딩을 한 장 촬영을 해 볼게요. 좋습니다. 제가 지금 촬영한 사진을 보게 되면 어떤 사진이 촬영이 됐냐면 빌딩이 보여요. 그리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좌우측에 이제 나무 살짝 보이고, 음, 이런 것들은 거의 무시해도 될 만큼 작은 부분이니까 설마 이 사진에서 나무를 보고자 하는 사람은 없겠죠. 보기 싫어도 빌딩만 보입니다. 그러면 빌딩을 부각할 수 있겠죠. 쉽죠? <laughs> 자, 두 번째는 음, 간단합니다. 티나는 피사체를 찾으시면 돼요. 그렇겠죠? 음, 여기는 어린이들이 그 교통안전에 대해서 교육을 받는 교통공원이라는 곳이에요. 보시면은 어, 어때요? 다 이렇게 나무들 이렇게 가득 있는데 여기 시속 오십 킬로미터까지라고 써있는 이 피사체가 굉장히 티가 나죠? 제가 한번 저걸 찍어 볼게요. 어떻게 나오나. 음. 자, 지금 제가 촬영한 사진을 보면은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 요거 하나가 굉장히 티가 나요. 그리고 나머지는 잘 안 보입니다. 간단하죠? 티나는 피사체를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. 오, 물이 나와. <laughs> 어. 자, 세 번째는 out of focusing이라는 거예요. 음, 흔히들 아웃 포커싱이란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건 뭐냐면은 조리개를 활짝 열어가지고 포커스가 맞는 부분만 보이도록, 그리고 포커스가 안 맞는 부분은 흐려지도록 만드는 배경 흐림 기술이에요. 자, 여길 보시면은 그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물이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. 음, 좋군요. 어유, 새가 똥을 쌌어요. <laughs> 똥 싼 자리가 보입니다. 이렇게 그냥 찍으시면 요 수도꼭지 몇 개가 전부 다 보이니까 어느 하나에 집중하기가 힘들겠죠. 그 중에서 저는 저기 뒤쪽에 있는 수도꼭지에 어, 포커스를 맞춰서 나머진 out of focusing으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리개를 활짝 열고 적당한 위치를 잡아주고, 오케이. 그리고 여기에 참 좋군요.
오케이. 그래서 보여주고 싶은 피사체만 촬영을 한 겁니다. 음, 쉽죠? 아. <laughs> 어린이들을 위한 공원이라서 그런지 의자가 굉장히 낮아요. 어, 좋군요. 자, 그것 이외에도 음, 피사체만 두드러지게, 피사체에 집중되도록 촬영하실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다음은 피사체만 크게 촬영하시는 거예요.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. 여러 가지 피사체가 보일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피사체가 화면의 대부분을 차지하도록 촬영하시는 거예요. 어, 두 가지 사진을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. 자, 여기 보면은 어린이용 의자들이 뭐 올망졸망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걸 보이는 그대로 하나를 촬영을 했고요. 음, 그리고 요 조그마한 어린이 의자 중에서 제가 피사체로 삼은 요 녀석만 보이도록 촬영을 했고요. 자, 간단하죠? 저 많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거의 여기 앉아 있다가 요 밑으로 살짝 내려간 건데, 모든 걸 다 보여줄 건지 아니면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줄 건지 그것만 결정을 하시게 되면 쉬운 사진이 되겠죠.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. 첫 번째는 그것이 보이도록 촬영하시라는 거예요. 하늘 배경에 빌딩만 보이는 사진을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티나는 피사체를 찾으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나무들 사이에 빨간 테두리가 쳐져 있는 오십 킬로미터 제한 속도를 가리키는 표시판을 촬영해서 보여, 보여드렸고요. 세 번째는 out of focusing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가 촬영하고자 하는 피사체에만 포커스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촬영하고자 하는 피사체만 크게 촬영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 방법들 이외에도 뭐 조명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가 주로 보여주고 싶은 피사체만 조광을 하시는 방법이라든가, 운동을 이-, 운동감을 이용해 가지고 뭐 자동차라든가 뭐 애들이 이렇게 막 뛰어다니고 있으면 슬로우 싱크나 좀 저속 셔터를 이용해서 따라가면서 이렇게 찍는 패닝 샷이라는 게 있겠죠. 그러면 주변 배경은 흐려지고 사람만 또렷하게 나온다든가, 굉장히 많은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피사체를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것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를 해요. 여러 피사체 중에서 뭐 가장 극적인 행동을 한다든가, 음, 간단합니다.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걸 효과적으로 보여, 보여준다.
보여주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쉽겠죠. 음, 뭘 보여줄지 모른다면 그때부터 헤매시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뭘 보여주고 싶으실 땐 내가 뭘 보여주고 싶, 보여주고 싶나 그 사실만을 생각하세요. 그리고 셔터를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수상한 스튜디오의 홈페이지 수상한 닷컴입니다. 어렵지 않죠? <laughs> 수상한 닷컴으로 오셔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. 어휴, 여기다 뭔가 많이 썼는데 영상에는 못 내, 못 내보내지 싶네. 으라짜짜 챙겨서 가자. 아우.